한국은행에서 금리를 전격적으로 0.5포인트 인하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만 금리 인하를 한 것이 아니고요. 미국에서도 1%가 넘는 금리 인하를 해서 거의 제로금리에 850조 원이라는 금액을 풀어서 유동성을 제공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코로나 위기 공포라고 표현될 정도로 확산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약간 좀 안정화 추세를 겪고 있고요. 백신을 또 개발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해 안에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다고 했을 때는 금리 인하와 유동성이 어디로 갈까요? 갈 곳은 안전자산인 부동산으로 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분위기에 너무 편중되셔서 공포감에 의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저희 방송을 보시면서 차분하게 부동산 포트폴리오도 조정을 하시고 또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는 좋은 지역에 청약도 하시면서 1주택자는 갈아타기, 또 다주택자는 또 신규로 해서 정리할 거 정리하고 증여라든지 신규 투자처도 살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실 전문가 드림타워 투자자문 박일권 대표 나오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기가 안 좋아지고 불안감이 커질 때 안전자산을 선호하겠죠. 안전자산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중에서도 개발 호재가 있고요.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는 지역. 경기가 좋든 나쁘든 앞으로 시장 상황은 어떻게 된다? 양극화에서 초양극화 시대로 접어듭니다. 그랬을 때는 부자들의 선택을 받고 신규 전철 개통이 되고 인프라가 획기적으로 변하면서 일자리가 많이 만들어지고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지역은 가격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 지역이 바로 용산입니다. 용산 역세권 개발 최고 투자처가 어디가 될까요? 바로 원효로 라인이고요. 그에 따라서 원효로 라인에 투자하라라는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용산 역세권 개발 이슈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원효로 라인에 투자를 하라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용산공원 60만 제곱미터 더 확장돼서 거의 80만 평 가까운 어마어마한 규모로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올해부터 부분 개장과 앞으로 4, 5년 후에는 완전한 개장을 통한 서울을 대표하는 국가상징공원 관광지로 용산이 바뀌고요. 용산국제업무단지 개발 이슈 크죠. 용산역 개발 다시 탄력 받을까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려 6년이라는 지리한 법정 공방이 지난해 말에 끝났습니다. 그전에는 개발을 하고 싶어도 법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개발을 못했었는데요. 작년 말에 이제 소송이 완료가 됐고요. 코레일이 다시 땅을 찾아와서 올해 내년 토지 정화 사업을 한 후에 앞으로 2년 후에 2022년이나 23년도에 사업자 선정과 본격적인 매각, 거기에 따른 본격적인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용산 개발 3대축 말씀드린 것처럼 용산민족공원, 용산국제업무단지, 거기다가 올해부터 시작되는 2020년이죠. 서울역 역세권 개발 사업이 서울권역의 3대 개발 사업의 하나입니다. 첫 번째는 서울 역세권, 마곡 기업도시, 또 삼성동 GBC 라인 들 수 있는데 이렇게 용산의 다양한 큰 개발 계획들이 한 걸음 한 걸음 발자국을 띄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늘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부터 용산 개발의 핵심적인 랜드마크 개발 사업들이 추진된다. 어떻게 진행을 할지 첫 번째로는 용산 개발 3대 축 어디죠? 용산민족공원, 서울역 역세권, 또 용산 역세권과 국제업무단지입니다. 그래서 이 3대 축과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특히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 중에서도 3대 개발축에 가까이 있으면서 배후 주거지로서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에 투자하는 게 핵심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차원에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원효로 1가는 도보로 5분이면 캠프킴, 10분이면 용산민족공원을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평지고요. 트리플 역세권역에 굉장히 뛰어난 입지 가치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 가치가 굉장히 큰 지역이다. 또 한 가지 지역은 원효로 3가 라인을 들 수 있겠는데요. 용산국제업무단지 개발이 되면 최대 수혜 지역이 바로 원효로 3가입니다. 왜? 원효대로를 건너가시면 바로 만나는 지역이 원효로 3가이기 때문에 국제업무단지가 개발이 되면 길 하나, 그만큼 운동화를 신고 걸어다닐 수 있는 정도 거리이기 때문에 향후 국제업무단지 개발과 자체적인 역세권 재개발 사업이 확정이 돼서 아파트로 변화하게 됐을 때는 정말 최고가 아파트가 들어설 수 있는 입지적인 강점을 갖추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용산 핵심 개발 이슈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지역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재개발, 역세권 개발이 핵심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용산민족공원, 용산국제업무단지, 캠프킴, 서울역 역세권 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용산역과 남영역세권, 서울역세권 아우르는 이 서측편 라인 자체가 향후 용산 개발 3대 축의 배후 주거지로 될 예정인데요. 이 지역은 과거에 국제업무단지가 개발이 되려고 했을 때도 개발 계획이 나왔던 지역입니다. 하지만 국제업무단지가 무산이 됨으로 해서 개발의 추진 동력을 상실했고요. 지금은 쉬어가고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냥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정말 용산민족공원이나 국제업무단지가 개발됐을 때 용암의 화산, 마그마처럼 있다가 개발이 되면 분출할 수 있는 여건들이 갖춰지고 있습니다. 그 여건 바로 원효로 라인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캠프김 부지 원효로 1가, 국제업무단지 접근성 좋은 원효로 3가를 주목하고 투자의 방향을 잡아보시는 게 가장 현 시점에서는 투자 수익률과 개발 가능성이 높은 그런 투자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원효로 1가 라인, 3가 라인을 잘 살펴드리면 용산 민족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캠프킴 부지, 남영 역세권이 바로 있고 삼각지 역세권, 더블 역세권입니다. 트리플 역세권이고요. 바로 도보로 5분 정도면 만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원효로 1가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캠프킴 부지, 과거에 박원순 시장이 철도 지중화 사업과 제2의 코엑스몰을 도심권에 만든다고 했던 지역이 바로 캠프김 부지입니다. 면적 자체가 25,000, 거의 3만 평 가까운 더블 트리플 역세권역의 완벽한 평지, 또 길 하나 건너가면 민족공원이기 때문에 향후에 대규모 상업 업무시설로 개발됐을 때는 주변에 지가를 굉장히 큰 폭으로 올릴 수 있는 큰 호재가 살아있고요. 캠프김 부지 개발 아마 올해 말 내년에 매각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상업 업무시설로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주변 지역, 재개발, 재건축 지역들 지금 아파트 큰 수혜를 얻어갈 수 있고 그중에서도 원효로 1가 라인이 가장 큰 수혜를 얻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용산 역세권과 국제업무단지 또 정비창 부지 개발 계획들이 있고요. 바로 위쪽에 KT 부지와 상업 업무시설 개발이 활발하게 되고 있는데 그 바로 옆에 있는 지역이 원효로 3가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효로 1가도 개발이 되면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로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원효로 3가 또한 개발 시에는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 단지로 개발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고요. 노후도라든지 접도율, 호수밀도가 다 맞습니다. 그래서 용산국제업무단지 개발 시에는 언제든 다시 개발이 될 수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원효대로를 건너가시면 바로 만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향 국제업무단지의 배후 주거지로서 대단지 브랜드 타운이 변화했을 때는 용산권역에서 최고가 브랜드 아파트의 단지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용산 핵심 개발 이슈의 접근성과 재개발 가능성이 가장 큰 키포인트라고 말씀드렸죠. 민족공원, 국제업무단지, 서울 역세권 개발 사업들, 후암 특별기획구역, 서계 청파동, 원효로 1가, 원효로 2가, 용문동, 원효로 3가, 4가 라인이 포도송이처럼 연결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도 원효로 3가에 같이 청파동 1가, 또 캠프킴과 용산민족공원의 접근성이 원효로 1가 라인이 향후 개발 시에 가장 큰 수혜를 얻어갈 수 있는 핵심적인 포인트 지역이다라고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용산, 정말 개발 기대감으로 해서 지가가 한 1, 2년 정도, 2, 3년 정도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고요. 용산 민족공원이 개장이 되면 현재 지가의 최소한 3배 이상의 지가 상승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올라갈 수 있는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여러 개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용산 소액 투자 핵심 포인트는 뭐다? 용산 개발 3대 축의 접근성, 걸어다닐 수 있는지, 또 그 지역이 역세권 개발이 될 수 있는지 그만큼 개발 가치를 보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부선 라인 서측편 최고의 투자처입니다. 원효로 라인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입지적인 강점은 원효로 1가 트리플 역세권, 초역세권역의 두 가지 캠프킴과 민족공원, 또 매물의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큰 지역이고요. 최대 개발 이슈는 뭐다? 용산에서는 그래도 국제업무단지를 들 수 있겠는데요. 국제업무단지의 수혜를 가장 크고 확실하게 얻을 수 있는 지역이 어디다? 바로 원효로 3가 라인입니다. 특히 원효로 3가 라인 신축주택 거의 공급도 없었고 차량 진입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신축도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개발에 갖춘 모든 여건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국제업무단지 개발이 됐을 시에 가장 큰 수혜와 가장 빠른 사업성과 수익성을 줄 수 있는 지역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